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친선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메흐디 토라비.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여기서 이 선택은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메흐디 토라비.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끊어냅니다. 밀라드 모함마디, 사만 고도스, 자박시, 슛! 흘러나왔습니다. 슛! 이걸 막았... 자, 위험한데요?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크로스! 오버헤드킥!
아직 있어요. 자, 한 번 더.
계속되는 공격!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이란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n after eleven minutes is number
메흐디 타레미, 키퍼가 쳐낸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키퍼가 쳐낸 후에 어떻게 할지를 미리 생각하고 있었어요.
nine, Mehdi Taremi.
수비 위치를 확인한 후에 좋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습니다.
이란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 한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헤더! 멋진 선방! 튕겨나온 볼!
좋았어요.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n after fourteen minutes is number nine, Mehdi Taremi.
아, 위치 선정 탁월했습니다. 다음 상황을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던 거죠.
메흐디 타레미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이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슈팅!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정교한 드리블.
흐름이 좋은데요.
골킥 선언됩니다. 아, 아니네요. 네, 코너킥 기회입니다. 이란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이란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결과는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밀라드 모함마디, 메흐디 토라비 크로스. 머리에 맞췄어요. 자, 넘어가 버렸습니다. 스루 패스. 빠져들어갑니다. 끊었습니다.
자, 이거 있어요.
공간으로 패스. 열려있는 슛! 들어갔습니다. 이제 동점까지 딱 한 점만 남았습니다. 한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Goal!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After twenty-five minutes is number eighteen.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여기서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아, 이제 모르겠는데요.
네, 만회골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요. 경기 재밌어지네요. 들어갔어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자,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밀라드 모함마디 아슬아슬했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메흐디 토라비. 전반 삼십일 분.
어, 받았습니다. 왔습니다. 헤딩! 마지막 헤더가 아쉽습니다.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지만 흘러나온 볼을 잘 잡았네요.
제치고 나갑니다.
갑니다. 계속 갑니다.
그대로 크로스. 일단 걷어냅니다.
만들 수 있나요?
아, 제쳤어요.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타레미 공간을 노립니다. 열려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n after forty-two minutes is
튀긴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number twenty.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란 두 점 앞서 나갑니다.
이란으로서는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알리레자 잠박시, 사르달 아즈문, 오른쪽으로 길게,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먼 쪽으로 크로스, 머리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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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다시 갑니다. 슛! 이란 계속 몰아붙이지만 득점이 나오질 않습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이란 점수뿐만 아니라 경기력에서도 상당히 앞선 모습을 보이면서 전반을 마쳤습니다.
전반전에 추가골까지 만들어내는 좋은 경기 내용 펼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A quick reminder today that smoking is only allowed in areas shown on this map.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이란 삼 대 일로 두 골 앞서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메흐디 토라비, 알리레자 베란반드, 사만 고도스, 알리레자 잠박시, 측면으로 스루 패스, 역습입니다. 사르다르 아즈문, 메흐디 토라비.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밀라드 모하마디 크로스. 직접 처리합니다. 제쳐냈고 측면 공간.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중앙으로 크로스. 이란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먼 거리 슈팅! 오, 막았어요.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치고 들어갈까요? 슛! 어, 크로스바! 알리레자 잠박시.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eight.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받았는데요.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슈팅!
아,
골! 강하게 때려넣습니다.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자, 이제는 딱 한 점 차.
The goal scorer after sixty-four minutes is number seventeen.
힘이 실린 슈팅이 그대로 골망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아, 시원한 슈팅이네요. 골문을 향해 대포알처럼 날아갔어요.
Substitution for Iran, number twenty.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nineteen.
이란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은데요.
이 시간대에 베테랑 선수를 투입한다는 것은 선수들을 심리적으로 안정시키려는 의도로 보이죠.
자, 이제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인데요. 슛!
네, 아!
드리블 돌파 이후에 슈팅까지 연결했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좋은 판단이었어요. 패스할 수도 있었지만 공간이 열린 걸 보고 슈팅을 시도했거든요.
Substitution for Iran, number sixteen.
이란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one.
슛! 잘 막았습니다. 이란 아직까지 선수 교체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메흐디 타레미 계속해서 견제가 이어집니다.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자, 남은 시간 적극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크로스 갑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공 빼앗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반대편으로
이야, 반대쪽 사이드까지 제대로 보고 있어요. 이런 운영을 반복하다 보면 미드필드로부터 상대 진영까지 공간 창출이 쉬워지죠.
쇼자 칼릴자데 반칙입니다.
Substitution for Iran, number nine, Mehdi Taremi. Number seven, number five. Coming on the field, number ten, number eleven, number eighteen.
돌파에 들어갈 기세인데요. 위험한 플레이가 있었습니다만 휘슬은 울리지 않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왼쪽 잘 봤습니다.
좋은 볼.
머리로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쐐기 골인가요?
The goal scorer for Iran after eighty-four minutes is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number nineteen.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이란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이란으로서는 남은 시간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골입니다. 이 시간대에 두 골 차로 달아나네요.
소유권 가져옵니다. 슈팅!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추가 시간은 삼 분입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슛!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이제 세 골 차입니다. 어, 수비 맞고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Iran, number ten.
키퍼도 손 쓸 수 없는 곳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이란 세 골 앞서 나갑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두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때립니다. 골대를 벗어나면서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이란 대량 득점을 거두면서 승리합니다. 완벽한 경기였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보신다면 좀 어떨까요?
이란으로서는 상대팀과 격차를 벌린 끝에 대승을 거둡니다.
Please be made aware that smoking is only permitted in designated areas within these grounds.
클래스의 차이를 느끼게 해줬던 경기였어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